2월 혁명과 굉장히 비슷한 영국의 운동이 있습니다. 지금 노동자들의 참정권 운동이었죠. 그러면 영국이면 어때요? 2월이야. 2월이면 추워요, 안 추워요? 경주 차티스트 운동을 알려주세요 라고 말했는데 제가 지금 말하라고 해요. 자, 2월이면 추우니까 약간 좀 따뜻한 차가 필요하겠죠? 자, 차를 영어로 뭐라 그래? Tea. 차티스트. 됐죠? 자, 이 차티스트 운동도 마찬가지예요. 노동자들에게 참정권을 안 주니까 이 참정권을 얻기 위한, 그래서 얘네가 노동자들이 인민 헌장이라는 것을 발표하거든요. 여기에 보통 선거자 21세 이상의 중요해. 남자만이야. 누구 빠진 거야? 여자 빠졌습니다. 이때는 여자한테 참정권 주자라는 건 없어요. 됐습니까? 그리고 뭐다? 실패해요. 결과는 실패다. 하지만 이후 영향을 줍니다. 됐죠? 네. 이때는 영국 애들이 이걸 받아들여지지 않아요. 하지만 나중에 이 선거법이 개정되면서 21세 남자들에게 선거권을 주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떤 영향을 주냐고요? 차티스트는 실패했지만 약간 좀 이걸 진압했어요. 얘네들의 이런 것들을 다 진압했지만 야 그래 이거 약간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그런 느낌?